うるさい. キモい. <laughs> 이거는 어제 팔로워 1000명 달성 기념으로 케이크를 사왔어요. 저 원래는 레이짱 축하해요. 그런 그거 하고 싶었거든? Happy birthday밖에 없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쁘죠, 이 케이크. 그리고 내 색깔이랑 잘 어울리죠? 아이돌 레이도 다시 태어난 날. 맞아, 맞아, 맞아. 행복. 진짜 고마워요. 팔로우 해주시고 내 방송 보러 와주시고 너무 고마워요. 행복이 아니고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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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랑 <laughs> 방송해주셔서 저희도 감사합니다. 매일 밤이 즐겁네요. 와, 감동. 저도 고마워요. 여러분들이 채팅도 안 하고 안 봤으면 내가 혼자서 이렇게 재밌게 방송할 수 없잖아요. 보시는 분이 있고 채팅해주시는 분이 있고 그래서 제가 지금 방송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솔직히 한국 분처럼 뭐랄까 유창하게 말도 못하고 이해 못하는 부분도 많은데 항상 착하게 알려주시고 <laughs> 너무 착해. 진짜로. <laughs> 너무 착해. 제가 지금까지 나쁜 댓글을 본 적이 없어. 항상 착하고 걱정도 해주시고 고마워요. 왜 갑자기 눈물 <laughs> 갑자기 왜 이러지? 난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뭐 10만 명, 100만 명 가고 싶다고 생각해요. <laughs> 한잔해, 한잔하자. 땅.
언제나 노력하는 모습도 보기 좋고 저희들하고 소통하려고 해주셔서 좋아요. 귀엽고 착한 레이님.
고마워요. 맞아. 하나비라들이 진짜 소중해. 방송 끝날 때마다 해시태그 하야사카 레이로 트윗을 해주신 분도 있어. 그걸 보고 항상 힘을 받아. 내가 힘을 줘야 되는데. 근데 아직이야, 진짜. 아직 시작이야. 그치? 앞으로 뭐 저한테 나쁜 댓글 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인기 많으면 안티가 생기는 거죠? 뭐 그러겠지만 진짜 열심히 하려고 그거뿐이야. 지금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나를 자랑스럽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하야사카 레이가 더 유명해지고 나는 하야사카 레이가 1000명 될 때도 봤었다. 그거를 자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고 싶고, 네, 같이 팔로워 1만 명 가고 싶고 10만 명 가고 싶고 그 꿈을 같이 꾸고 싶다고 생각하거든. 그 얘기는 회사에도 팬 name 정할 때인가 말을 했어. 같은 목표를 같이 맺었어? 그런 팬 name으로 하고 싶다고 했거든. 그거는 데뷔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고. 술 취하셨군요. 아니야, 술 안 취했어. 와! <laughs> 술 취했나봐. 흘렸어. 암튼 그렇게 생각하거든.